르카프배 에스비에스 족구 최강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정찬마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는 신창전기 그리고 한틀 시스템의 경기인데요. 상위권의 팀, 글쎄 흐름이 좋은 팀들의 경기라고 할까요?
예, 그렇죠. 지금 한틀 시스템은 네 경기를 했고, 그 다음에 신창은 두 경기 했는데, 신창은 뭐 깨끗하게 이 승을 하고 있고요.
예.
한틀은 지금 이 승 이 패, 지금 사 위를 랭크하고 있죠.
예, 공격 스타일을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먼저 신창전기의 그 강세구 선수의 공격이 아주 힘이 있죠.
예, 그렇죠. 신창전기의 강세구 선수는 거의 발등에, 넘어 발등차기에 걸리면 비거리가 십팔 미터 정도 나올 정도로 키를 완전히 넘기는 이런 공격법이고요. 그에 반해서 또 공격 도우미 박영준 선수 같은 경우는 정통파 넘어차기 공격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예, 이와 맞설 한틀 시스템의 공격을 보면요, 너무 다양해요.
예, 한틀 시스템은 뭐 뛰어차기 하는 스타일, 그 다음에 넘어차기 하는 스타일, 그 다음에 서서 때려차기 하는 스타일, 세 명의 공격수가 풀포지션으로 공격을 해대는 이런 시스템을 어, 적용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틀 시스템과 신창전기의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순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르카프배 에스비에스 족구 최강전 일 위는 아스테이, 뭐 사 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요. 한세대와 신창전기 무패로서 이 위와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한틀 시스템이 네 경기 이 승 이 패, 횡성 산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북도청이 사 승, 어, 사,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지엠대우차가 일 승 일 패, 기아자동차 일 승 이 패고요. 도레세안과 신대성은 지금 일 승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틀 시스템과 신창전기 경기 동대문구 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르카프배 에스비에스 족구 최강전, 이제 점점 음, 경합이 시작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각각 이 승씩 거두고 있습니다. 물론 뭐 경기 수는 차이가 있습니다만 이 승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 랭크될 수 있는 그런 승수거든요.
그렇죠. 두 팀의 어느 정도 실력이 검증됐다고 보이는 승수죠.
예,
지금 뭐 일 승도 못 거두는 팀 일 승이 굉장히 좀 아쉬운 판에 지금 이 두 팀은 이 승을 거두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먼저 한틀 시스템, 정종, 김종호, 김근웅, 김종환, 문영삼, 임종명, 이수은 선수고요. 이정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정웅종, 김종호, 김근웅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되고요. 현재 한틀 시스템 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와 맞설 신창전기의 선수들이죠. 강세구, 박영준, 최승식, 이정현, 최호주, 양태석, 황은호, 김정근 선수고요. 감독은 이상휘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현재 무패로서 아스텍 한세대와 함께 나란히 상위권에 포진이 되어 있는 신창전기.
예, 예, 한틀 시스템 같은 경우는 서울에 유일하게 한 팀이 포진되어 있는 대표팀이고요. 신창전기는 경기도 안산에 되어 있는 신창전기 팀이 되겠습니다.
예. 글쎄 오늘 경기가 거의 뭐 결승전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박빙의 승부가 예상이 되는데요.
예, 이 두 팀의 경기는 거의 뭐 두 팀은 전국대회나 이런 대회에 많이 그 같이 경기를 해봤기 때문에 상대에 대해서 많이 알기 때문에 거의 박빙의 승부가 연출되리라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흰색 유니폼의 신창전기. 자, 이번에 정웅종 선수의 그 왼발 공격이 아주 정확했습니다.
예, 깨끗하게 들어갔고요.
예. 자, 이 선수가 이제 서브까지도 넣게 되겠군요.
네, 이 선수는 이제 발등 위빙 서브를 주로 서브 구질이 그런데요. 상당히 까다롭게 들어가는 서브죠.
예. 뒤쪽에서 받아냈습니다. 먼저 한틀 시스템이 선취 득점을 하고 난 이후에 자, 공격은 실패하는군요.
예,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경기가 막 시작되자마자 이제 공에 지금 공이 내려오는, 하향에서 내려오는 이 부분을 그대로 가격할 때 미팅 순간을 좀 놓친 거죠.
예. 특히 아, 김종호 선수와의 콤비 플레이가 오늘 기대가 됩니다. 한틀 시스템 예, 연타로 넘겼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강세우 선수인데요. 아, 이번에 서로 미루다가 아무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하. 예, 뭐 훈련한 대로 지금 뭐 호흡이 안 맞았고요. 지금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서로, 어, 지금 느닷없이 공이 넘어왔거든요.
예.
이럴 때는 마이하고 서로 둘 중에 하나 바로 잡았어야죠. 투바운드 일어나면 바로 실점이 되거든요.
정웅종과 김근우 선수가 서로 양보를 했습니다. 서브 낮게 들어왔고 신창전기가 한 점을 지금 앞서갑니다. 깊숙하게 넣었는데요. 뒤쪽에서 잡아냈습니다. 강세구 연타, 연타 성공.
발랄해요. 예. 아, 강세구 선수. 지금 강세구 선수가 공격하러 들어오니까 이제 지금 한틀에서는 수비수가 뒤로 물렀고 그것을 역으로 발날차기로 이 발날차기를 연타식으로 해서 투바운드 유도 아주 지능적인 공격이에요.
예. 일단 서브가 낮게 안전하게 잘 들어가는 신창전기군요.
예. 자, 박영준.
박영준, 자, 깊숙한데요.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박영준 선수와 강세구 선수는 공격 타법이 완전히 구질이 달라요. 이렇기 때문에 한틀에서는 박영준 선수의 구질과 강세구 선수 구질을 빨리 파악을 해야지만, 어, 그래야지 수비가 어느 정도 되겠죠.
예. 주로 박영준 선수는 넘어차기를 많이 시도하겠죠.
예.
일 세트 초반 앞서가는 신창전기 사 대 일로 벌어집니다. 연타 정웅종. 다시 한번 준비하는 박영준입니다. 연타.
아, 이번에 잘 잡았어요.
예.
아하.
자, 길게 올 줄 알았는 모양이죠?
예. 지금 박영준 선수가 강공으로 가게 되면 상대 수비수, 이제 문용삼, 김정환 선수가 수비 위치를 잡고 있기 때문에 넘어차기 하면서도 연하게 이래서 상대 허를 찌르는 득점이죠.
예. 신창전기가 많이 흔들어 놨습니다. 점수는 오 대 일.
네, 신창에서 지금 최호주 선수가 계속 서브를 넣다가 지금은 또 이정현 선수가 넣어서, 어, 한틀의 리시브를 불안하게 만들어서 다시 공격권을 가져와서 득점하는, 아, 신창 뭐, 아, 네, 아, 예, 아웃이네요.
예. 이번엔 너무 많이 벗어났는데요. 강세구 선수의 공격이 너무 많이 벗어났습니다.
예, 좀 뭐 각도가 코트 바닥으로 향해야 되는데 라인 밖으로 완전히 벗어났네요.
예. 약간 회전을 넣어서 서브를 하는군요. 정웅종.
예, 발등으로, 발등으로 위빙 서브라 그러죠.
너무 높게 깊숙하게 토스가 됐습니다. 강하게 공격합니다. 머리로 받아낸다는 것이 아웃됐습니다.
아하, 바, 받쳐주는 선수가 없었네요.
강세구 선수가 아주 신장도 있고 힘이 느껴지는데요.
예, 지금 거의 뭐 초반에는 저 미팅 순간을 애우, 어, 알기 위해서 지금 발날차기, 연타 이렇게 해서 가볍게 툭툭 차는데, 지금 종반 이후에 이 공의 포착 지점을 판단하면 상당히 강한 공격이 들어가는 게 바로 강세구 선수의 장점입니다.
예. 자, 세 명이 모여있고 넘어차게
아, 아, 김정호 선수.
네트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어렵게 잡아냈습니다만 삼 단으로 넘기지 못합니다.
아, 오버타임이에요.
칠 대 이, 다섯 점 차. 김종호 선수의 공격도 좋았습니다만 그 뒤에 이어진 신창전기의 강세구 선수의 공격, 네트 맞고 들어가면서 뭔가 흐름을 깨놓는 강세구 선수였습니다.
지금 신창의 이, 뭐 최호주, 이정현 선수가 수비 위치를 정확하게 읽었어요.
자, 왼발로 공격한 거 성공합니다. 정웅종. 일 세트에 주로 정웅종 선수의 공격이 눈에 띄는군요.
어, 지금 정웅종 선수가 왼발 공격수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상대의 수비수들을 좌측으로 수비를 좀 이동시킨 다음에, 그래서 수비 위치가 변화가 오면 김근우 선수가 공격을 해대는, 이게 바로 이제 팀 전술 부분에 어떤, 어, 지시에 의해서 지금 정웅종 선수가 계속 공격을 하는 거죠.
예. 발날 공격 김근웅.
아, 읽었어요.
가까스로 넘겼습니다. 김근웅 선수의 공격도 좀 보였거든요.
예.
자, 왼발로 틀어서 공격한 거 성공합니다. 정웅종.
김근우 선수 같은 경우는 주 포지션이 공격이에요. 공격인데 김근우 선수는 이 신장에 비해서 타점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공격을 하게 되면 수비수들을 키를 많이 넘기는 이런 공격이 많이 나오죠.
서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타로 넘겼습니다만 잡아냅니다. 연타! 아주 유연성을 보여주는군요.
아, 그대로 넘었어요.
이번엔 왼발로 공격합니다. 약간 이동하면서 박영준 선수의 공격.
아, 예, 김정원 선수 잘 받았고요.
정종. 자, 두 번, 세 번째 넘기지 못합니다.
아,
강한 공격이 나왔습니다.
예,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최호주 선수 이 강한 공격을 잘 받았는데 뭐 최승식 선수한테는 갑자기 오는 바람에 이건 뭐 받아서 걷어 올리기는 역부족이죠.
예, 정종 선수의 다양한 공격이 일 세트에 보입니다. 서브가 좋습니다. 약간 불안하죠? 십 점 하는 신창.
아, 못 넘어갔어요. 아하, 강세구 선수 표정이 지금 안 좋은데요. 지금, 예, 지금 오 대 일이라는 점수에서 칠 대 육까지 한 점 차까지 쫓아오게 만들었다는 것은 별로 신창에서는 반가운 건 아니죠.
일단 서브가 좋습니다. 예, 오 대 일까지 벌어졌습니다만 많이 따라왔습니다.
어, 아, 이래서 이제 바로 신창에서 지금 작전 타임을 걸었고요. 뭐,
특히 강세구 선수의 공격이 초반에 좋았습니다만 정웅종, 김정호, 김근우 이 세 명의 선수가 복합적으로 움직이면서 자, 이렇게 뭐 잘 맞아떨어진다면요, 한틀 시스템의 추격도 만만치 않겠습니다.
예, 현재까지는 지금 한틀에서 조금씩 조금씩 맞춰 들어온 모습 보이고 있고, 신창은 신창 나름대로 그림대로 지금 해나가고 있어요.
예, 끌어서 공격 성공하는 강세구. 강세구 선수의 공격을 일단 막아내지 못한다면 계속해서 끌려갈 염려가 있습니다.
예, 지금 강세구 선수는 토스만 올라오면 거의 큰 신장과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어, 가지고 스윙을 하기 때문에 거의 수비수가 쫓아가지 못해요.
예.
아, 좋아요.
아, 정웅종 선수의 이번 짧게 끊어치는 거 일품인데요.
뭐 토스가 올라오는 것을 시간차당 약간 빠르게 빠르게 끊어찬다고 이렇게 속칭 표현하는데요. 끊어서 다 내려온 연을 차는 게 아니라 수비에, 수비할, 수비수 돌아갈 그 시간 타임을 뺏는 것이죠.
예. 특히 서브가 좋기 때문에 상대 수비가 불안할 요소를 지금 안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운스 큰데요. 넘어갔습니다.
아, 깨끗하네요.
강세구의 공격 성공.
뭐 김정환 선수 저런 건 어쩔 수가 없는 볼이네요. 강세구 선수의 공격이 워낙에 파워 실려서 바운드 된 연후에 비거리가 뭐 키를 완전히 넘어버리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이런 부분이 있죠.
예. 자, 세 명이 모였고 가운데 직선 공격이었습니다만 잡아냈습니다. 안전하게 넘기는 신창. 연타로 넘겼습니다만 지금 너무 멀리 갔군요. 넘어차기 박영준. 박영준 성공.
아, 좋아요.
수비 맞고 터치아웃.
예, 신창의 작전 타임 이후에 또 세 점까지 또 벌렸어요.
여기서 넘어차기가 나왔고 김종환 선수가 발을 갖다 댔습니다만 벗어나죠?
예, 바운드 후에 그 박영준 선수의 공이 비거리가 계속 살아서 공이 힘이 실려 살아서 수비까지 따돌려서 계속 멀리 나가기 때문에 김정환 선수 발을 길게 댔지만 터치아웃, 어, 실점이 나왔네요.
예. 십 대 칠 작전 타임을 불러보는 한틀시스템. 석점차. 왼발로 직선 반환했습니다. 그대로 넘긴다는 것이 아웃됐군요.
아하. 지금 뭐 신창전기의 첫 그 수비, 즉 그 터치되면서 리시브, 예, 리시브라 그러죠. 공이 올라오는 이 부분들이 불안불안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최승식 세터가 지금 처리하기 바빠요.
예.
이게 좀 부드럽게 가볍게 툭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이런 것들은 정웅종 선수의 서브가 아주 까다롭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예. 일단 그 서브 리시브만 좋으면 강세구 선수의 공격이 거의 다 들어가거든요.
예, 거의 지금 뭐 백 퍼센트 성공한다고 보여지나요? 거의 뭐 한두 개 빼놓고는 거의 다 들어가는데요. 아주 깨끗하네요.
예. 그렇다면 일단 상대 서브에 대한 대비 가장 중요하겠군요.
그렇죠. 뭐 최호주 선수, 이정현 선수, 어, 뒤쪽에서 그 숙제를 풀어야 되겠죠.
예. 수비 좋았습니다. 박영준 넘어차기 좋습니다.
아, 예. 발등 비껴차기인데요.
예.
각이 완전 반대 방향 쪽으로 거의 뭐 백 퍼센트 이상 꺾였어요.
야, 예술이네요.
예, 저런 거는 너무, 너무 이제 비껴차기인데요. 저거는 뭐 김종호 선수, 이런 공격 기술은, 어, 몇 사람 구사를 못하죠.
정종 서브입니다. 기다리고 있죠? 강세구.
걸렸어요.
자, 이번에 잡았습니다. 뒤쪽에서 높이 띄워줬습니다.
자, 안전하게 오고요.
다시 한번 공격 준비.
강세구 연타 성공합니다. 강세구 선수의 발에 걸리면 일단 성공한다고 봐야 될 정도로 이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주는군요.
예, 뭐 지금 뭐 강세구 선수는 발등으로 찍어서 비거리를 만드는 공격, 그 다음에 발날로 만드는 공격, 발코로 후려차기 형태로 나가는 공격, 여러 가지가 연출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상대 수비수, 수비 측에서는 그것을 다 받아내기는 어렵죠.
예. 이번에 수비가 좀 모였어요. 강세구 선수도 도와주러 갔습니다만 서로 엉키면서 실점합니다. 김종호 선수의 연타 공격도 아주 좋았네요.
예, 일단 뭐 상대가 넘어차기가 들어가면 이게 강한 공격이 오리라 이렇게 마음에 들어오거든요. 그것을 또 김종호 어린 선수가 바로 역으로 연타를 놔서 득점을 했네요.
예. 자, 연타로 응수를 해보는데요. 높이 뛰어났습니다.
넘겨야죠.
최승식 선수 너무 깊게 올렸어요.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틀어서 공격한다는 것이 네트에 걸렸습니다.
아하!
김근웅.
지금 요 바로 전에 지금 여기, 어, 한틀 시스템의 리시브 볼이 상대방으로 약간만 넘어갔으면 강세구 선수나 박영준 직접 공격에 당할 뻔했어요. 다행히 넘어가지 않고 있었지만은 그 정, 어, 김근웅 선수의 마지막에 공격이 네트에 걸리면서 실점을 했네요.
예, 무척 아쉬워하는데요.
예.
자, 왼발로 공격한 것이 리시브 약간 불안합니다. 십삼 대 십 석점차.
자, 문영삼 리시브 좋았고요.
좋았습니다. 하지만 수비도 잘 받아내는군요. 박영준 넘기지 못합니다.
아하.
아, 많은 생각을 했던 모양인데요.
예, 박영준 선수가 지금 같은 경우 넘어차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안쪽 때려차기를 할 것인가 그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발등으로 그냥 편안하게 한다는 것이 에, 미팅 순간을 놓쳐서 네트에 꽂고 말았네요.
예. 십삼 대 십일. 리시브 불안하죠? 자, 높은 타점을 보여줍니다. 강세구.
아, 잘 걸었어요. 가야죠! 아, 넘어왔어요.
아웃됐어요. 예. 김근웅.
김근웅 선수가 스윙을 조금 빨리 했어야 되는데 너무 기다려서 공이 완전 네트를 넘어와서 미팅 순간에는 발코가 넘어왔기 때문에 오버네트 실점이 되겠죠.
예. 십사 대 십일 게임 포인트가 됐습니다. 신창전기. 따라가야 되는 한틀시스템 넘어차기 비껴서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김종호.
김정호 선수의 넘어차기는 이 방향을 제대로 읽을 수가 없겠군요.
예, 일단은 서서 스탠딩 킥을 할 때는 발 디딤발을 아는데 이 넘어차기는 발 디딤발이 없거든요. 허공에 뜬 다음에 나중에 손을 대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들이 이 공을 어떻게 찰지를 바로 이해하기는 어렵죠. 넘어차기 같은 경우는 어, 득점력이 많아요.
예. 따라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뒤쪽에서 받아내는 신창전기. 박영준 맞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맞지 못하면서 박영준 선수의 실수. 십사 대 십삼 한 점 차입니다.
예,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토스가 거의 뭐 불안정하게 온 볼이기 때문에 일단 박영준 선수가 일단 넘겨주고, 어, 넘겨주고 말아야 되는데 헛스윙이 일어나는 바람에 투바운드 범실이 나왔네요.
예. 자, 이렇게 되면요, 십사 대 십삼. 한틀 시스템으로서는 욕심이 생길 수도 있는 점수입니다.
아, 그렇죠.
틀어서 공격! 자, 일단 받아냈죠?
살아, 나왔어요.
안전하게 넘겨야 되겠습니다.
아, 문영삼 선수 완전히 거기까지 강세구 선수의 각을 받아냈네요.
아, 이번에 방향이 아주 좋았군요.
아하!
발날로 일단 어느 정도 스피드를 떨어뜨려 놨고 방향도 직선으로 잘 처리하는 강세구 선수였습니다.
예, 강세구 선수가 여유가 있다는 것이 바로 이런 점인데요. 요 전에는 바로 강공을 해서